예, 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한자티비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일 년 동안 한자티비에서는 다양한 한자 콘텐츠를 연재했는데요. 예, 그동안 한자티비를 예, 구독해주신 예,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지속적으로 다양한 한자 콘텐츠를 어, 게시할 예정입니다. 자, 어떤 콘텐츠를 예, 게시하는지 예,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이 콘텐츠를 운영하는 예, 기관 단체는 한국역사인문교육원으로 어, 청소년 일반 시민이 참여하는 학습 공동체입니다. 현재 네 개의 주제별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인데 한자TV, 한국사티비, 전통놀이티비, 그 다음에 궁궐박물관티비. 자, 이 중에서 한자티비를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한자티비에 현재 게시 중인 콘텐츠는 어, 첫 번째로 이 한자의 모든 것이라는 이름으로 최초의 한자 자전인 설문해자를 일 년 동안 연재하고 있습니다. 어, 총 백구십일 개로 분류하여, 어, 게시 중인데, 어, 약 백육십 개가 현재 촬영이 끝나서, 어, 유튜브 채널에 게시하고 있으며, 있고요. 어, 십일월에서 십이월 한 달 동안 마지막 촬영을 끝내서 총 백구십일 개의 콘텐츠를 영상으로 예, 게시할 예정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두 번째로는 십팔 세기 조선 한양을 시로 표현한 경도세시사가 있습니다. 총 사십 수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현재, 어, 어, 십사 수까지 해서, 어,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아마 경도세시사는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계속, 어, 연재할, 어, 계획입니다. 자, 세 번째로, 어, 세상의 모든 한자라는 이름으로 아주 특별하고 기이하면서도 뜻밖의 한자라고 해서, 어, 우리가 한자에 궁금하고 또 한자에 기발한 생각이 들어가 있는 그런 한자들을 모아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자 탐구 생활은, 어, 지속적으로 일 년, 이 년, 삼 년 동안, 에, 한국이나 중국에서 다양하게 쓰이고 있는 한자 가운데 정말 우리의 상상을 벗어나는, 에, 기발한 한자들을 모아서, 에, 지속적으로, 에, 소개해드릴, 에, 생각입니다.
자, 어, 또 하나는 어, 궁궐이나 박물관 또는 문화유산, 문화재 등에서 만나는 동물, 식물, 예를 들어서 기린, 봉황, 사신, 사령 등 전통적인 상징의 뿌리가 되는 그러한 상징물의 원전을 읽고 해석하고 소개하는 상징 원류가 현재 게시 중인데요. 이천이십오 년에도 지속적으로 상징 원류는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생각입니다. 어, 한자 인문학이라는 관점으로 현재 연재 중인 것이 동양 인문세계입니다. 어, 지금 어, 전통놀이 티비에 게시 중인 어, 콘텐츠는 성불도라고 해서 서산대사께서 수양을 위해서 만든 에, 판놀이, 즉 다른 말로는 보드게임이라고 하는데 전통 에, 판놀이의 하나인 성불도를 해석하고 또 하나는 에, 동양 인문 상식의 가장 핵심이 되는 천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이후에는 시간이라든지 공간이라든지 동아시아의 방위라든지 이런 다양한 인문 세계를 지속적으로 소개해드릴 예정으로 있습니다. 자, 이게 이천이십사 년도 한자티비에 게시 중인 주제별 콘텐츠이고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현재 네 개의 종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가 자과도설, 두 번째가 격언연벽, 세 번째가 전, 제자규, 네 번째가 한자 세계 여행이 되겠습니다. 자과도설은 천구백일 년도에 어, 저술된 대표적인 소학 교재인데요. 상해에 위치했던 장충몽 학당이라는 근대 교육기관입니다. 그곳에서 한자를 익히기 위해서 만든 소학 교재이고요. 초대 교장으로 있었던 유수병이라는 학자가 저술하였습니다. 총 삼천이백구십일 자가 수록되어 있는데요. 어, 내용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총 삼천이백구십일 자의 한자를 개별적으로 어, 이렇게 하나의 격자에다 놓고 이렇게 한자를 쓰고 그 한자 밑에 간설이라고 해서 간설이라서 십 세 이하의 학동들이 이해할 수 있는 간단한 설명이 있고요. 그리고 예, 그 한자에 예, 대응되는 그림들이 이렇게 하나씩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예, 다양하게 해서 십일 세 이상의 학동들이 읽을 수 있도록 상세한 설명이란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 이천이십오 년도에 게시하는 예, 콘텐츠의 자과도설은 이렇게 간설, 상설을 모두 번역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어, 계획으로 있습니다.
자, 다음은 격언연벽이라고 부르는데요. 어, 천팔백오십일 년도에 김영이라는 사람이 저술하였는데, 뭐 학문이라든지 수신이라든지 뭐 정치라든지 뭐 이런 사회 규범이라든지 총 열한 개 분야의 어, 아름답고 어, 수신에게 필요한 명언, 명구들을 이렇게 모아서 소개하고 있는 대표적인 격언집이 되겠습니다. 총 육백구십여 예, 격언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식입니다. 어, 지지소추 무원 불구, 물, 물굴 예, 궁산거에 불능하냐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을 의역하면 이런 겁니다. 뜻이 굳건하다면 빠르게 그 뜻이 이루어진다. 예, 어떠한 장애도 그것을 막을 수는 없다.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사회생활에서 쓰이는 격언들을 예, 이렇게 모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예, 완전하게 해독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 어, 우리 한국에서는 천자문이 어, 인기를 얻었지만 에, 중국 청나라 시대에는 제자규라는 소학교재가 상당한 인기를 구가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이 청나라는 이민족인 만주족이 지배했기 때문에 이러한 학문 세계에 민족적 차별이라든지 차이라든지 지역적 이런 그러니까 중화적 사유체계가 들어가지 않은 보편적 소학교재가 필요했고 그거에 의해 만들어진 소학교재가 바로 제자규입니다. 그러니까 학동들이 어, 수신과 모범을 위해서 배워야 될 여러 규범들. 그래서 어, 천육백팔십 년경에 약 삼백오십, 삼백사십 년 전에 저술된 거고요. 삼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삼원. 보통 천자문이 사원으로 되어 있죠. 그런데 뭐 삼자경이라 이런 것들은 다 삼원체입니다. 대표적으로 삼원 아니면 사원으로 되어 있는데 바로 이 제자규는 삼원 육십구, 총 천팔십 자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뭐 내용은 이런 겁니다. 부모호 응물환, 부모명 행물라, 부모교 수경청, 부모책 수순송 이런 식으로 해서 삼백육십구가 돼 있고요. 뭐 뜻을 간단하게 하면 부모님께서 부르시는데 부르시면 마땅히 늦지 말 것이며 부모님이 명하시면 행동을 게을리 하지 마라. 부모교 수경청, 부모님이 가르치시면 모름지기 공손하게 들을 것이며 부모책 수순승, 부모님께서 꾸주시면 예, 예, 순조롭게 공손하게 예, 반드시 예, 공손하게 따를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예, 어, 이 제자규의 삼자를 공부하다 보면 동아시아의 어, 소학이나 또는 윤리, 어, 이 사유체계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 소개할 예정으로 있다가 어, 약 일 년을 미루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제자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한자 세계 여행이라 해서 여러 한자들을 주제별로 나눌 것입니다. 그래서 주제별로 만들어서 그러한 한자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예를 들어서 첫 번째가 색채 한자면 색채와 관련된 여러 글자들, 예를 들어서 얼굴 한자, 그 다음에 빛색자, 그 다음에 어, 빛채자. 그래서 안색채가 색과 관련된 가장 대표적인 건데, 이, 여기에서 파생되는 흰백자, 붉을적자, 검을흑자 이런 것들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이게 색채 한자라면, 그래서 무역과 관련된 한자는 예, 상인을, 장사꾼을 뜻하는 상, 고, 판, 쾌 이런 글자와 또는 교역과 관련된 여러 가지 뭐 돈전자라든지 어? 또는 예, 삶의 팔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만들어진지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색채, 과학, 역사, 동물, 식물, 천문, 인체, 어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주제별로 한자를 소개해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야심차게 네 개의 콘텐츠, 네 개 분야의 콘텐츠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콘텐츠들은 당연히 유튜브 채널인 한자티비에 게시를 할 것이고요. 어, 이 콘텐츠는 화요일과 목요일 날에 촬영을 하는데, 화요일 날은 어, 독립적으로 촬영을 하고요. 목요일 날은 예, 공개 강좌입니다. 그래서 어, 이 미래학교 한국역사인문교원에 오시면 예, 이 고전학당을 참관하고 배울 수가 있습니다. 전통놀이 티비에 게시하는 콘텐츠와 또는 고전학당에 관심 있는 분은 네이버 밴드 고전학당에 오시면 소식이나 정보, 자료들을 자유롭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누구나 다 가입할 수가 있으니까요. 네이버 밴드 고전학당에 이렇게 가입하시면 바로 전통놀이 티비에 대해서 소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오 년도 고전학당, 아, 이천이십오 년도 한자티비에 게시 예정인 콘텐츠를 소개해드렸습니다. 한자티비에 오셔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